무리함수가 루트가 있어가지고 조금 적분하는데 조금 힘들었죠? 그치? 정리하는 것도 힘들었고 사실 식을 정리하고 뭐 이러는 거 힘들었는데 이제 지수함수, 로그함수, 치환적분인데 조금 더 쉬워질 겁니다, 여기는. 자, 뭐를 미분한 게 어디에 있느냐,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위주로 좀 살펴보시면 돼요. 요거 미분하면은 이의 이엑스제곱 이인데 뭐 이렇게 나오죠. 어차피 상수는 처리할 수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요 놈을요, 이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을 t로 떡하니 치환을 했습니다. 좌변을 미분하면 이의 이엑스 곱하기 이가 되고 요 놈은 dt dx 이렇게 되고, 그죠? 그래서 아 integral 이의 이엑스제곱 dx가 뭐가 되는 거죠? 이분의 일 dt 보이니? 그죠? 그러면 얘가 지금 t였으니까 아 t 세제곱 이렇게 되고, 그럼 뭐니 이거 떨어지면서 뭐가 떨어지죠? 사. 아 팔분의 일 t 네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니까 팔분의 일이고 이야 이엑스 플러스 일의 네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네. 얘는 뭐를 미분한 게 어디 있어? 봤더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미분한 게 이엑스잖아. 그죠? 요 미분한 게 여기 이엑스 있으니까 이걸 통째로 가지 말고요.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일을 갖다 t로 한번 치환을 해보자. 이의 t제곱은 어차피 미분해도 이의 t제곱, 적분해도 이의 t제곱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놈 양변 미분하면 이엑스는 dt, dx 이렇게 되고, 그러면 integral 요거 이의 t제곱, 이의 t제곱이고 이엑스 dx, 이엑스 디엑스가 dt, 이엑스 디엑스가 dt 이렇게 되네. 그죠? 그럼 얘는 뭐야? 이의 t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고, 이의 뭐죠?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자, 뻔한 얘기입니다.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 그리고 요거 미분한 거 이엑스 이거잖아. 그죠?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얘도요. 봐봐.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x분의 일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 이게 x분의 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엘엔엑스를 t로 치환하면 x분의 일이 dt dx 이렇게 되니까 아 결국은 x분의 일 dx가 dt가 되는 모양이거든. 그러니까 x분의 일 dx 이게 dt야. 그러면 어떻게 되니 이제? 그렇지. t제곱 dt 끝 이렇게 되잖아. 얘는 뭐죠? 삼분의 일 t 세제곱 t가 뭐죠? 엘엔엑스 세제곱 플러스 c 끝. 훨씬 쉬워졌죠? 아까 무리함수보다.
얘도요, 봐봐. 이거 미분하면 일 플러스 x제곱분의 뭐 이엑스 이렇게 나오잖아. 그 모양이 나오거든. 그래서 얘도요, ln 일 플러스 x제곱을 t로 치환합니다. 좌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인데 안에 거 미분한 거 한 번 더 써주고 이것이 dt dx 이렇게 되죠. 그죠? 근데 일 플러스 x제곱분의 x니까 아 요거 이는요 이쪽으로 빼고요 dx는요 이 짝으로 곱한 거야 그냥. 그러면 이마만큼이요 이분의 일 dt가 되는 거고요. 아 얘는 내려오면서 이거 이거가 이분의 일 dt가 되니까 ln 일 플러스 x제곱이 t야. 아 이게 t죠? 그러면 t 이분의 일 dt 끝 이렇게 되네. 그죠? 그러면 얘는 사분의 일 t제곱 플러스 c인데 t가 뭐였어? ln 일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죠? 글쎄 칠 번 갑니다. 굳이 치환의 의미가 있을까? 응? 뭐를 미분해야지 사인이 되죠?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되죠? 그치? 그러니까 아 코사인 삼 엑스 플러스 이인데 마이너스여야 되고 미분하면 삼을 곱하니까 적분했으니까 삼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플러스 c. 그치? 음. 그 다음에 얘는 우리 아까 제일 처음에 좀 했던 거랑 비슷하다. 봐라 봐라 봐라. 이걸 미분하면 sin x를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되잖아. 그쵸? 그래서 어, 일 플러스 sin x를 t로 치환하면 코사인 x가 dt dx니까 얘가 바로 dt가 되는 모양이고, 그죠? 그러면 integral t제곱 dt 끝 이렇게 되네? 그러면 삼분의 일 t 세제곱, t가 뭐죠? 일 플러스 sin x의 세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네. 그치? 그 다음 얘 어떻게 할까? sin 세제곱 x래. 에이, 밑에 보지 말고. <laughs> sin 세제곱 x래. 얘 어떻게 할까? 글씨 좀 이상한가요? sin 세제곱 x야.
오, 오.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좀, 좀 봐두셔야 돼요. 얘를요, 사인 제곱 x, 사인 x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실질적으로 이 모양을 만들 거거든요. 이 모양을. 뭐냐면 사인 제곱 x가 뭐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가보자. 사인 x 이렇게. 그러면 이 봐봐. 만약에 여기를 t로 치환하면은 미분하면 뭐가 나오니? 봐봐. 코사인 제곱 x, 예를 들어서요. 코사인 제곱 x를 미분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뭐 이런 모양이 나와버려. 사인 x가 안 나오잖아. 그럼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미분해서 사인 x가 나오려면 그냥 코사인 x를 t로 잡자고. 그죠? 그러면 이거를 미분하면 뭐가 돼요? 사인 x가 dt dx 이렇게 되니까. 그죠? 그러면 sin x dx가 sin x dx가 얘가 마이너스 dt가 되는 모양이네? 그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코사인 x가 t니까 이거 일 마이너스 t제곱 일 마이너스 t제곱에 마이너스 dt 이렇게 되네? 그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일에 dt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삼분의 일에 t 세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 최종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뭐를 치환하는지 주의, 주의하세요. 코사인 제곱 x를 미분하면은 이 코사인 x에다가 사인 x가 붙어. 그치? 그러니까 요런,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런 것들이 활용될 때도 있으니까 봐두시고요.